예, 오래간만에 바다를 찍어봅니다. 안녕하세요, 해파부산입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요, 그 간절곶 아시죠? 울산 간절곶. 어, 대송리가 간절곶인데, 울주군 대송리가 아, 간절곶인데, 그 조금 더 남쪽으로 내려오면 나사리라는 마을이 있거든요. 나사리. 나사리와 대송리 사이에 평동항이라는 곳이 있어요. 평동마을. 여기가 평동 방파제인데 앞에 그 빨간 등대가 보이시죠? 우측으로는 하얀 등대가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 예, 마조 항구 언덕 쪽이 전부 다 펜션 마을이에요. 펜션 마을. 거기에 미래 펜션이라는 곳에 지금 일박하러 왔어요. 일박하러. 갑자기 정해진 일정이라 해서 어제 뭐 야놀자에서 예약을 하고 딸내미 타, 차로 이렇게 왔습니다. 딸내미 차로 이렇게 왔고, 어, 토요일 주말, 뭐 어제부터 실은 쉬긴 했지만은 어제는 이제 영도 남항동에서 딸의 집에서 일숙을 하고 잠시 대연동 들렸다가 어, 또 딸애는 그 뭐야 그 프리토킹하는 어 뭐 이렇게 스타트 카페 거기 갔다가 세 시 반에 우리 집에 와서 다시 픽업을 해서 어 대연동에서 광안대교를 올려서 그 부산 울산간 고속도로 타고 일강 램프로 빠져나왔어. 그 임랑해수욕장 쪽에 그 지금 요즘 헬로트롯 엠비엔에서 하는 그 헬로트롯 그 정훈 씨가 그 감독을 하고 계신데, 정훈희 씨 아시죠? 그 무인도 꽃밭에서 어 노래를 불렀던 분인데, 우리 무인도라는 노래는 우리 김호중 가수가 어 사랑의 콜센터에서도 불렀죠. 어 거기 카페 토요일 세 시에 라이브를 하는데 어 갔더면 늦게 좀 도착했어요. 한 다섯 시쯤 도착했더만 문이 클로징이 돼 있대요. 거기에 뭐 아시다시피 부부가 김태하 씨하고 정훈희 씨가 부부신데, 옛날에 그 난 바로 바바 아, 난 바보처럼 살았군요 하는 우리 김태하 가수하고 이렇게 한 몇십 년 가까이 그 임랑해수욕장 근처에서 라이브 카페를 하고 있습니다. 거기 따라 쭉 올라오면 임랑에서 월내, 월내에서 고리원자적 지나서 여기 이제 간절곶까지, 그러니까 간절곶 오기 전에 나사리 마을 거쳐 어, 여기 평동 항구 앞 펜션촌입니다. 펜션촌. 거기 전부 다 펜션촌이고 바로 항구 옆쪽으로 이렇게 절벽처럼 파도치는 모습들이 강하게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산책하기도 좋고요. 그래서 내일 일출, 여기 또 일출이 유명하고 또 이렇게 노을이, 일몰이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어, 밤낮으로 다 좋습니다. 그래서 내일 일찍 일어나시면 어, 체크아웃이 열한 시니까 가능하면 그 전에 한번 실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그냥 그 녹화로 어, 영상 업로드하기 위해서 이렇게 소식을 전합니다. 바로 이 근처에 맛있는 음식점 검색해서 보고 간절곶에서 커피 한잔 하고 어, 다시 펜션으로 들어와서 일숙을 하고자 합니다. 뭐 가족들이 있어봤자 뭐 큰 이야기는 있겠습니까만은 나름대로 그 여성들은 바깥에서 자는 걸 좋아하잖아요. <laughs> 자기 집보다는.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일숙을, 일숙을 할 겁니다. 예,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어, 이따가 내일 아침이나 또 이따가 좋은 어, view가 나오면 다시 틀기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바다의 소리, 진짜 바다 소리가 나죠. 바다의 소리 해파 부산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 아, 여기 꺼, 예, 여기 꺼도 되겠습니다.